안녕하십니까, 텐앤트TV의 테넌트입니다. 2025년 4월 14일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은 국장 먼저 봐야 됩니다. 왠지 아시죠? 제가 금요일날 무슨 종목을 샀습니다. 무슨 종목을 샀었죠? 코스피가 1% 상승 마감했고요. 자, 아직도 하락 추세 상에 진행 중입니다. 코스피. 왜냐하면 미장이 하락 추세니까. 자, 미장은 좀 전에 10시 반 시작했고요. 지금 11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나스닥, 캐스닥 강합니다. 1.5% 상승 중이고요. 지금 하락 추세 진행 중에 지난번 12% 떡상할 때 그 가격까지 다시 한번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봉상은 21선 부딪히고 주춤하는 모습입니다. 시장이 이렇게 강하다 보니까 제가 섣불리 또 빨리 들어갔네요. 자, 곱버스를 지난주 금요일 날 들어갔습니다. 장중에 들어갔는데요. 들어가자마자 와, 막 들어가자마자 막 코스피가 어떻게 곱버스를 사자마자 내리 상승을 할 수 있는지 코스피가 개 같습니다. 또 너무 빨리 샀고요. 오늘 종가에 샀으면 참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4% 참 물렸습니다. 4% 참 물렸고요. 자, 일단 좀 더 보겠습니다. 여러분, 뭐 사자마자 물리는 거는 어쩔 수가 없으니까. 인생의 진리, 내가 사면 내가 산 종목은 떨어진다. 그것은 불변의 진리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왜 그렇게 되냐? 내가 샀기 때문입니다. 내가 팔고 나면 왜 주식이 날아갑니까? 내가 팔았기 때문이죠. 어쩔 수가 없어요. 그것은 이 주식 시장의 메커니즘입니다. 자연의 섭리와 같은 거죠. 여러분들이 뭐 분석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샀기 때문에 처음 물리는 거고요. 팔았기 때문에 날아가는 겁니다. 주식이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고요? 모릅니다. 저도. 누가 만들어 놨는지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서 물렸다고 슬퍼하지 마시고요. 내가 팔았는데 날아갔다고 슬퍼하지 마십시오. 원래 그런 겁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인생 개 같은 거 어쩔 수가 없어요. 자, 미국 주요 종목 엔비디아, 애플 이런 것들 지금 상승 나오다가 약간 주춤하고 조정받는 느낌입니다. 자, 아까 나스닥 차트는 보셨고요. 자, 삼슬라 차트인데요. 삼슬라는 좀 반등을 하는데 제 삼슬라 계좌는 영 희바리가 없습니다. 희바리가 없어요. 마이너스 68% 유지 중입니다. 자, 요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상승이 나올 때 한번 잘라줘야 될지, 제가 보는 view는 하락 추세의 시장이 계속 진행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바닥이 어딘지는 모릅니다. 이미 바닥이 끝났을지는 모르겠지만 횡보 이렇게 상승을 하더라도 횡보를 계속 하다가 조금 있다가 반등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제가 보는 view와 같이 하락 추세에 dead cat bounce가 지금 나오다가 다시 한번 재차 전저점을 가거나 전저점을 뚫어버리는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저 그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곱버스를 들어갔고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S&P 500 기준 지금 5400포인트고요. 21선 저항은 5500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max 5500까지 갔다가 재차 하락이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관세 정책, 가장 큰 변수인 관세 정책, 지금 흐름 또한 악재를 쏟아부었다가 당근을 지금 조금 주면서 시장이 반등을 했죠. 그러다가 지금 다시 관세를 다시 좀 때리려는, 다시 한번 채찍을 좀 때려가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반등을 하더라도 재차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view로 저는 좀 보고 있고요. 지금 그간 만들어 왔던 큰 상승들 좀 많이 두드려 맞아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저도. 그래서 조금 더 두드려 맞을 때까지 시장 전체적으로 미장을 주도로 하여 글로벌 증시가 좀 더 두드려 맞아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에 곱버스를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곱버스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내일 국장 두드려 맞자. 오늘 미장 먼저 두드려 맞고 내일 국장 두드려 맞읍시다. 기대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